아무래도 주제가 여자 변호사님은 좀 불편한데.
오, 할 말 있어, 할 말 있어. 저도 아무래도 형사사건을 주로 하다 보니 특히나 이제 성범죄 사건을 제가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남자 의뢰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력범죄, 뭐 강간 이런 쪽의 분들은 저한테 자세히 말하기가 굉장히 민망스럽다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저는 그럴 때 굉장히 단호하게, 아니 저를 여자로 보지 마시고 저는 그냥 변호사일 뿐이다. 저한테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, 오히려 제가 여자 변호사기 때문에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더 방어권 행사를 잘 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설득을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젊은 여자 변호사를 조금 무시하시는 아저씨들이 좀 계세요. 얘기하다 보면은 전화 통화할 때나 이렇게 면담할 때나 그래서 반말을 툭툭하면 그럼 저도 반말을 툭툭합니다. 아, 뭐 어떡해, 이번에 들어가셔야지. 또 여자 변호사가 굉장히 세게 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얘가 뭔가 되게 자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기한테 세게 하나 보다. 그리고 성격이 세면은 또 잘 다퉈줄 거라고 생각해갖고 나중에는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런 부분이 분명히 있다. 여자 변호사라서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한 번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남자 변호사가 배정이 되니까 저희 홈페이지를 자기가 들어가가지고 무슨 룸살롱 초이스 하듯이 저를 이제 담당 변호사로 해달라고 이러는 미친놈도 있기는 했어요.